제16장. 르말랴의 아들 베가 제17년에 유다의 왕 요담의 아들 아하스가 왕이 되니, 아하스가 왕이 될 때 나이가 20세라. 예루살렘에서 16년간 다스렸으나 그의 조상 다윗과 같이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자손 앞에서 쫓아내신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이때 아람의 왕 르신과 이스라엘의 왕 르말랴의 아들 베가가 예루살렘에 올라와서 싸우려 하여 아하스를 에워쌌으나 능히 이기지 못하니라. 당시에 아람의 왕 르신이 엘랏을 회복하여 아람에 돌리고 유다 사람을 엘랏에서 쫓아내었고 아람 사람이 엘랏에 이르러 거기에 거주하여 오늘까지 이르렀더라. 아하스가 앗수르 왕 디글랏 빌레셀에게 사자를 보내 이르되
나는 왕의 심복이요 왕의 아들이라. 이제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나를 치니 청하건대 올라와 그 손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하고 아하스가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곳간에 있는 은금을 내어다가 앗수르 왕에게 예물로 보냈더니 앗수르 왕이 그 청을 듣고 곧 올라와서 다메섹을 쳐서 점령하여 그 백성을 사로잡아 기르로 옮기고 또 르신을 죽였더라. 아하스 왕이 앗수르의 왕 디글랏 빌레셀을 만나러 다메섹에 갔다가 거기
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유다왕 아하스 왕에 대해서 이 말씀을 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아하스 왕을 아주 나쁜 왕이다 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에 보면요. 그의 조상 다윗과 같지 아니하여 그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여러 왕의 길로 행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아하스 왕은 다윗 왕과 같지 않다라고 했습니다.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지 않은 왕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스라엘 왕과 같은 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유대의 여러 왕들 중에는요, 다윗 왕과 비슷한 왕도 있었습니다. 또 많은 왕들이요, 여호와 보시기에 정직히 행하였으나 라는 이런 평가를 받기도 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유다 아하스 왕은 이러한 왕들과 다르다라는 것이죠. 다윗 왕과 같이 전혀 그런 왕도 아니고 하나님 앞에서 정직히 행한 자도 아니었다. 우리 오히려 이스라엘 왕과 같은 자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왕들은 어떤 자들입니까? 우상 숭배했던 이런 자들이죠. 바알신을 섬기든지 아세라 신을 섬기든지 우상을 섬기는 이런 왕들이 북이스라엘의 왕들이었습니다. 아하스 왕이 바로 그와 같다라는 것이죠. 유대 왕들 중에서 아주 나쁜 평가를 받은 아하스 왕입니다. 우상 숭배를 어떻게 하였습니까? 3절 하반절에 보면 이방 사람의 가증한 일을 따라 자기 아들을 불 가운데로 지나가게 하며 라고 하였습니다. 자기 아들을 우상 숭배하는데 제물로 바쳤습니다. 아이고, 어떻게 자기 사랑하는 아들을 불로 태워서 우상에게 바칠 수가 있겠습니까? 그 어린 아이, 갓난 아이 무슨 힘이 있겠습니까? 얼마나 그 연약한 이 아이를 그 아버지가 불로 태워서 우상숭배로 바쳤던 것이죠. 아주 악한 왕입니다. 우상이 그렇습니다. 사람을 파멸시킵니다. 사람에게 큰 아픔을 주려고 하는 것이 바로 우상인 것이죠. 이런 우상 숭배에 빠져서 자기 아들을 불로 태워서 죽이는 이런 악한 삶을 살았습니다. 또 4절을 보면 또 산당들과 작은 산 위와 모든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리며 분향하였더라 라고 했습니다. 산 위에 있는 성당들에서 우상 숭배하였고요. 또 푸른 나무 아래에서 제사를 드렸다라고 했습니다. 한국에 보면은 마을에 큰 나무가 있으면 사람들이 그 큰 나무 밑에서 제사 지내고 큰 나무를 우상으로 섬기는 일이 있습니다. 이 아하스 왕도 그랬다라는 것이죠. 큰 나무가 무슨 우상인 존재인 줄 알고 제사드리고 나무를 섬기는 이런 우상 숭배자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하스 왕에게 회개할 기회를 주었습니다.
회개할 수 있도록 징계의 채찍을 주신 것이죠. 북이스라엘 왕국으로 하여금 유다 왕국을 침략하도록 하였습니다. 또 아람 왕을 통해서 남유다를 공격하게 하였습니다. 아하스 왕이 힘들어지게 된 것입니다. 유다 백성들이 유린당하고 많은 백성들이 포로로 이제 끌려갔습니다. 또 뿐만 아니라 블레셋 사람들도 침공을 하였습니다. 많은 아픔을 겪게 한 것이죠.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하나님을 찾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회개하고 돌아와서 도움을 간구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아하스 왕에게 분명한 하나님의 뜻을 전해주었습니다. 이사야서 7장 7절에 보면 주 여호와의 말씀이 그 일은 서지 못하며 이루어지지 못하리라 라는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북이스라엘 왕의 뜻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아람 왕의 뜻대로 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십시오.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십시오. 라고 이사야 선지자를 통하여서 분명한 메시지도 전해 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께 회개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도움을 요청하지 않았습니다. 아하스 왕은 오히려 사람을 의지하였습니다. <clears throat> 북쪽에 있는 앗수르 왕을 의지한 것입니다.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앗수르 왕이요, 유다 왕을 돕고 싶겠습니까? 아닙니다. 앗수르 왕은 큰 야욕이 있었습니다. 다 정복해서 빼앗고자 하는 욕심이 있었습니다. 근데 마침 빌미를 유다 왕이 제공을 해 준 것이죠. 그래서 아람 나라와 전쟁을 해서 멸망을 시킵니다. 북이스라엘도 침공하여서 멸망을 시켰습니다. 앗수르 왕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남왕국 유다도 침공을 하였습니다. 역대기서에 보면요, 앗수르 왕이 유다를 침공하여서 성전의 금과 왕궁의 금들을 다 뺏어갔다. 그럼에도 앗수르 왕은 만족하지 않았다라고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유다 왕 아하스 왕은 사람을 의지하여 앗수르 왕에게 도움을 요청했는데 오히려 앗수르 왕이 와서 정복을 한 것입니다. 빼앗은 것입니다. 위협을 한 것입니다. 아하스 왕은 사람을 의지하였다가 오히려 배신당하는 이러한 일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 아하스 왕에게 은혜를 계속 주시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다윗 왕에게 하신 약속을 지켜나가십니다. 다윗 자손에게 왕의 자리를 지켜주겠다라는 이런 약속을 하셨습니다. 이러한 약속을 지켜가시죠. 그래서 아하스 왕이 나라가 거의 멸망 직전에 있는데도 아하스 왕의 자리를 지켜 주었습니다. 참 이 아하스 왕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왕이었습니다. 정직하지 않은 왕이었습니다. 우상 숭배하는 왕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아하스 왕과 같은 삶을 우리가 경계해야겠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삶을 살아가야겠습니다. 우리의 삶에 어려움이 있을 때 사람 의지하지 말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해야 합니다. 눈을 들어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우리의 어려움을 하나님께 기도로 아뢰고 하나님의 구원의 요청을 해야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더욱더 하나님만 바라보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만 붙잡는 신앙생활을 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하스 왕은 하나님 앞에 정직하지 못했고 우상 숭배하는 자였습니다. 모범적인 신앙인의 모습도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이런 신앙생활이 하나님 우리에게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행하며 모범적인 예수님의 신앙을 닮아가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 바라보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 도움을 간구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